엄마 오늘의 메뉴는 뭐야?
어, 오늘의 메뉴, 아들 요즘에 마늘철이야.
어. 아, 마늘이 많이 나와?
그렇지.
음,
그래서 엄마가 새콤달콤하면서도 맛있는 마늘장아찌를 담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
음, 음.
엄마가 미리 이렇게 손질을 해놨고, 이게 반접이야.
마늘 반접?
음, 반접이 아들 뭔지 알아?
잘 모르겠어.
모르지? 오십 개를 반접이라고 그래. 그래서 엄마 이렇게 손질을 해놨고, 그리고 재료는 이거는 식초, 일반 식초야.
어, 네. 음, 두 컵.
두 컵. 음, 이거 오백 씨씨 간장,
음, 네, 오백 씨씨.
소주 두 컵.
종이컵으로 두 컵.
그렇지.
음,
그리고 물은 천오백 씨씨.
네.
그리고 설탕 어, 두 컵.
설탕 두 컵.
음, 그리고 엄마가 꽃소금을 준비를 했어.
음,
꽃소금은 일반 우리 수저로 두 큰술.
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재료는 준비가 됐어, 아들.
음,
어, 그리고 엄마가 이렇게 다 손질을 해놨는데 손질법을 조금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
음, 음,
이거는 보통 엄-, 저장되는 마늘이야.
음.
좀 다르지? 이렇게 쭉쭉 벌어져 있지?
어, 벌어져 있어.
어, 이거는 장아찌용이야.
아,
어, 엄마가 이걸 손질을 해놓은 거야.
음,
그럼 이거를 손질 그냥 할 수가 없지?
음.
그러면 이렇게 까. 이쁘게.
겉껍질을 까?
그렇지. 이렇게. 보통 한 껍질만 남겨놓으면 돼.
음,
어. 그래야 간이 잘 배고 우리가 이렇게 썰었을 때도 이쁘게 나와.
음,
자, 자, 이렇게 했지? 그러면 이 칼로, 자, 이렇게.
음.
그러면 밑둥이 어떻게 돼?
음, 예쁘게 잘 잘리.
깨끗하게 됐지.
음,
위에도 이렇게 싹 잘라줘. 그래가지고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야 돼.
음,
혹시라도 여기가 이렇게 흙이 들어갔을까 봐.
어,
그래가지고 이 물을 빼야 되잖아.
음.
거꾸로 이렇게 해서 빼놓는 게 이거야.
아, 거꾸로.
어, 요렇게, 어, 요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를 혼합을 해야 되잖아, 아들.
어, 그러네.
이렇게 설탕도 있고 그래서 좀 녹아야 돼.
음,
그래서 엄마가 혼합을 먼저 할게.
네.
자, 엄마가 왜 소금을 넣냐면 여기에 너무 까마면 음식을 해놨을 때 보기가 좀 덜 좋아.
음, 어,
어, 그래서 조금 연하게.
간을 소금으로 대신한다 이거구만.
그렇지. 이거를 소주를 넣고, 자, 이게 다 풀어진 것 같아, 아들.
음,
그럼 이건 잠깐 놔두고 이거를 이제 넣어야 되잖아.
음,
이거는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엄마가 초로 해서 싹 닦아가지고 말려 놓은 거야.
음.
이거는 반대로 이제 다시 넣어야 돼.
어, 위로
위로 이렇게 간이베개.
음,
그러면 이렇게 차곡차곡.
싸주세요.
네, 차곡차곡 넣어서.
마늘이 진짜 크다.
그지?
음,
그리고 지금은 마늘이 맵지가 않아.
어,
그래서 지금 장아찌 철이야.
아, 그래.
그렇지. 밥 먹을 때도 먹고, 응, 밑반찬으로 최고지.
음,
이렇게 해서 넣었지? 엄마가 볼을 이용해서 이제 담아볼게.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빠이 채워야 돼.
음,
어, 자, 이렇게.
남나?
안 남지요. 조금 남았나요?
안 남나?
안 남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늘장아찌가 완성이 됐어요.
음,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밀봉을 하셔가지고 실온에 햇빛 안 든대.
음.
어, 한 삼 주 정도.
아, 삼 주씩이나?
어, 아유, 삼 주면 빠르죠. 왜냐면 일반 그냥 식초를 안 넣고 마늘장아찌를 하면 굉장히 오래 걸려.
음,
근데 우리가 식초를 넣었잖아.
음, 음,
그러기 때문에 발효가 빨리 되는 거야. 그래서 삼 주면은 충분히 먹어.
어, 음, 음, 음.
맛있게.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올봄에 마늘장아찌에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마늘장아찌 끝.
끝.